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구일 월요일 오늘의 주식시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율부터 챙겨보겠는데요. 아, 예. 어, 뉴스에 관심 끌만한 게 떠서 가져와 봤습니다. 과천 위례 로또 아파트 쏟아진다고 합니다. 예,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예, 캡처해서 가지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캡처 따로 안 하실 것 같아서 이 방송 영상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우에서 공공택지 내에 민간 분양 아파트인데요. 천칠백 가구 규모입니다. 위례는 이천 가구네요. 예. 어, 주변의 시세는 십오억인데 팔억 원에 분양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위례는 네, 위례는 예, 칠억 정도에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네, 어, 다른 것도 있으니까요. 예, 살펴보시도록 하시면 좋겠고요. 오늘 환율은 천백사십 원 오십 전을 기록을 했습니다. 오 원 오십 전 하락을 했네요. 미국 텍사스 서부중질유 가격은 사십일 달러 십이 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국제 금 시세는 이 달러 사십 센트 하락했습니다. 온스당 국달 금시세인데요. 국제 차, 금시세인데요. 차트가요. 어, 상황, 상황 설명드린 바처럼 삼각형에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모릅니다. 라고 설명드렸고요. 오십 대 오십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했고요. 어, 그것이 교과서 정석이고요. 맞고 떨어졌습니다. 이 변곡점에서 떨어졌습니다. 다시 이렇게 그렸는데요. 이 하락, 우하향 하락선을 이어보면은 맞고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 보이는데요. 이 선과 이 삼각형이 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점도 또한 어찌 될지 모릅니다. 위로 아래로 오십 퍼센트씩 가지고 있는 변곡점입니다. 방향은 지나고 나서야 확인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네. 어, 북해산 브렌트유 차트인데요. 네. 어, 유럽 경제가 블록, 지역별 블록 들어가고요. 막 코로나 사태가 심각해져서 떨어졌는데요. 경제가 딱 빠지면은 기름값이 떨어지는데, 어, 노르웨이에서 유전이 파업을 일으키는 바람에 다시 올랐죠. 예, 여덟 기가 폐쇄가 되고요. 그 지금 다시 옆으로 또 있는데요. 이어보면은 하락 꼭지점, 아, 예, 이 점과 상승 이 꼭지점 이어보면은 바닥권을 이어보면은 박스권을 이어지고 있네요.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우 영 점 삼구 상승이고요. 나스닥 영 점 삼육 하락입니다. 니케이 일 점 일일 퍼센트 상승이고요. 상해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입니다. 다우지수 차트인데요. 네, 설명은 드린 바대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전고점 아래에서 맞고 떨어지고 거기서 서성거리고 있는 상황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나스닥이고요. 똑같은 해석이고요. 에스앤피 오백인데요. 전고점보다도 낮은 데에서 맞고 주변을 서성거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나스닥 예, 선물 차트인데요. 전고점 아래에서 맞고 떨어지는 꼴이고 서성이고 있는 모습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업종과 테마에서 관심받았던 종목들은요. 수소가스차들이 관련을 관심을 받았고요. 코로나주도 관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상한가 종목은 다섯 개의 종목이고요. 코스피 영 점 이이 상승이고요. 코스닥 일 점 삼구 하락입니다. 오늘 쌍끌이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를 했는데요. 물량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어, 외국인은 물량 적습니다만은 기관이 사들일 때에 외-, 개인은 팔아야 하고는 팔아야만 하는 그런 운명적인, 어, 대칭 이등변 그래프를 오늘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코스피는 예, 어, cat's eye 그림을 그린 이후로 또 이걸 그렸는데 이것을, 어, 하락대에 더블 딥에 짝꿍댕이를 그리면은 강하게 올라간다는 예, 교과서죠. 정석입니다. 더블 딥이 강한데요. 그거보다 더 강한 것이 짝꿍댕이라 했는데 더블 딥의 역으로 더블 딥에 짝꿍댕이를 만들어서 내려가게 되면 상당히 강하게 내려간다는 표시인데 우리나라 코스피만 지금 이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코스닥인데요. 헤드앤숄더죠. 헤드앤숄더를 오늘도 내려가고 있습니다. 설명, 저번 영상에 설명드렸고요. 어, 기관이 레버리지를 산 것도 아니고 안 산 것도 아닌 적은 수량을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은 예, 팔았습니다. 외국인이 코퍼스에서 좀 더 팔았고요. 기관이 오, 많이 샀는데요. 아랫방향을 가르치나요? 예, 수, 어, 수급 상황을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투자자별 수급 상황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요, 기관이 선물에서 팔았군요. 예, 하방을 가르쳤습니다. 옵션에서는 오늘 방향성을 제시하지는 못할 정도였고요. 기-, 외국인이 오늘 선물은 의미에서 할 건 없는데요. 옵션에서 예, 하방을 가르쳤는데요. 네, 하방으로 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예, 오늘 이것은 휴비스 어저께, 어, 저, 지난 영상에 올려드렸던 휴비스인데요. 어, 이 영상이 지금 현재, 어, 오늘은 장대 양 음봉으로 내리 눌러버렸습니다. 한 번도 떠오르지 않고 그냥 그대로 눌렀는데 만일 꼭지점에 사신 분이 있다면은 상당히 손실을 가지고 있고 마음고생이 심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 거래량이 별로 없고요. 거래량이 있는 나라하고는 다르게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장대 음봉입니다. 어, 주포의 수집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이 종목을 지난 영상에 설명드릴 때에 수급상에서 특별히 언급할 내용이 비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아, 재료는 나타났었는데요. 어, 타사 주식을 양도한다는, 예, 그것이, 어, 뉴스가 장 끝나고 마감 이 분 이후에 나왔는데 자료는 먼저 만들어지고, 어, 분석은 먼저 해버려 가지고요. 준비하는 시간차가 생겨서 제가, 어, 못 올려드렸는데요. 어, 아이고, 이걸 분석이라고 휴비스 시간에 공시 나왔는데 특별 재료 노출이 없다고 하시네요. 유유. 예, 이걸 분석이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러 자료를 최대한 빨리 준비한다고 하다가 빠뜨리는 실수를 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전체 공개 정정 댓글도 따로 올렸습니다. 예, 금요일 날, 어, 올려드렸습니다. 이틀 전에. 예, 바로 영상 올라가고 댓글이 달려서 바로 올려드렸습니다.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도와주셔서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댓글 주셔서 살짝, 예, 이건 제가 댓글 주시는 분들마다, 어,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면서 팁으로 한 개씩 올려드리는 것들이 있는데요. 오늘 이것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고 싶은 상황인 것 같아서 같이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거의 같은 패턴으로 영상을 올리지만 한 가지, 시장이 어려울 때는 시간의 상한가보다는 장중 상한가 종목에 대응매매 비중을 두시면 좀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또 댓글 주시고요. 팔월 오일자 영상 댓글도 참고해 주세요. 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재료매매를 하시나요? 그것보다는 수급매매가 어떨런지요? 수급매매보다는 더 중요한 대응매매도 권해드립니다. 매매 종류가 지금 세 가지를 쓰는데요. 저는 한 가지 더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노트 매매도 했습니다. 노트 매매를 삼 년 동안 했습니다. 심리가 매우 튼튼해지고, 심리가 튼튼해지면은 손실이 잘 안 봅니다. 심리가 어렵기 때문에 손실이 막 들어가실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노트 매매를 많이 해보시면 좋습니다. 저는 노트를 여러 권을 다 했습니다. 상당히 많은 여러 권을 노트로 했는데요. 한 삼 년 정도 했습니다. 지금은 심리가 아주 튼튼해서 어, 손해볼 상황도 손해를 잘 안 보는 그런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여러분들에게 한번 권해드려 보겠습니다. 노트 매매 참 중요합니다. 재료 매매보다는 수급 매매고요. 수급 매매보다는 대응 매매가 더 중요하다고 항상 예, 영상에 기회 있을 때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재료를 중시하다 보면은 주포가 매집이 아직 덜 끝났다든가 상승시킬 때의 절정기가 아직이라든가 할 때, 할 때는 슈퍼커미로 확인 가능하지만은 고가의 일반 매수가 들어오면은 물량을 떠넘기고 다시 바닥으로 내려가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 그 차트에 그냥 그대로 이대로 되어버렸죠. 그러면 개미 손실이 늘어나게 되죠. 저가에 매집하기 위해서인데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주포만이 알겠죠. 그러면 마음을 졸이면서 견뎌야 하는데요. 심리가 많이 약해져서 통계적으로 손실이 될 확률이 커진다고 합니다. 아무튼 재료는 기관과 주포와 슈퍼 개미들의 개미 먹잇감으로 활용한다는 이야기들이 세간에 많이 화자, 회자되고 있으니 주의하시면 좋겠네요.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예, 댓글을, 답글을 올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조, 조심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세 세력입니다. 기관, 주포, 슈퍼개미는 가급적이면은 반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이익이 어려울 때도 이익이 나고요. 손실을 잘 안 볼 수 있습니다. 아, 심리가 튼튼해지면은 그만큼 예, 참 장점이 많습니다. 설명드린 바대로 곡점을 이어보면은 하락이 되고요. 어, 날개를 편 듯이 이평선은 올라갔는데요. 여기 지금 어, 미국 장세도 알려드렸고요. 유럽 장세도 폭락이라고 저번에 말씀을 드렸고요. 러시아 장세도 지금 폭락입니다. 그래서 미국 장세만 올라가고 있는데 미국 장세 혼자서도 올라가기 힘들다라고 저번에 설명을 드린 바 있고요. 어, 한국도 지금 어, 기관이 몸사리고 있는 그 모습이 수급에서 많이 보이거든요. 재료는 좋습니다. 코로나도 끝나가고요. 모든 것이 막 기관산업들이 이제 기초산업들이 막 주가가 올라가기도 하고요. 모든 면이 올라가는 듯이 보이는데 수급은 반대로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라고 계속 드리는데요. 이런 재료, 좋은 재료 떴습니다만은 그 재료도 이용을 합니다. 오늘 단 한 번도 올라간 적 없이 쭉 내려가서 모든 사람들이 매수를 한 부분들이 있다면 계속 손실이 되어졌을 것이고요. 이게 참 어렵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기가. 언제 어떻게 될지는 주포만이 알겠죠. 네. 그래서 이런 하락 장세에 여러 종목들을 올리는 데는 반드시 수익을 올리기 때문에 올리는 거 아니라고 설명드렸고요. 그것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라고 제가 올라갈 것 같으면은 기관이 특색이 어떻고 외국인들의 그 수급 상황의 특징이 어떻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아, 이런 거는 예, 그림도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벨 휴비스에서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특징적인 것이 없다고 드렸고요. 수급 상황도 특징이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예전 등상에는 이런 하락장에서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영상을 계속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어져서 잘 해석이 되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런 경우가 오더라도 잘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광진윈텍입니다.
매물대 아래에 떨어졌고요. 아, 가, 갇혀 있고요. 예, 오늘 거래량이 떴습니다. 특징적인 것은 기관이 매수를 했다는 거네요. 왜 했을까요? 기관만이 알겠죠. 우리 개미들은 이런 재료를 먼저 알기가 어렵습니다. 내부 사정은 기관이나 슈퍼개미나 회사 내부 사정에 대해 아는 사람들에게서 얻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 기관, 개미들은 모르죠. 우리 개미만 모릅니다. 만일 재료가 없다면요. 그러나 광진윈텍에서는 오늘 재료가 재료 말 안 하랍니다. <laughs> 혹시 놓치는 부분이 나중에 또 나왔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수급상의 기관이 샀습니다. 까지 말씀드리겠고요. 네, 오늘 이 회사는요, 광진윈텍, 이 회사는 어, 시트 히트, 예, 발열 통풍 시트 이런 면 제조 회사입니다. 자동차의 뭐 시트에도 공급하는 그런 회사고요. 어, 시총, 예, 상장 유통주식수 삼백육십만 주고요. 시총 이백칠십억 원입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한솔 홈테크. 차트가 그림이 참 좋아 보이는데요. 날개도 폈고요. 차트도 예, 계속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종목이 왜 오늘 시간으로 상한가를 갔을까요? 거래량도 동반해서 올랐고요. 네, 이날만 윗꼬리가 있었지 윗꼬리도 별로 안 보이는, 안 보이는 상태라서 올리는데요. 자, 수급상의 특징이 있습니다. 기관이 대거 사들였습니다. 외국인도 좀 사들였습니다. 네, 상당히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했다는 점 특징적으로 보이고요. 오비비가 지금 그게 맞춰서 거래량에 맞춰서 뜨고 있었습니다. 네, 오늘 이 종목은 왜 올랐는지 참 모르겠는데요. 저도요. 이 종목이 시월 십사일 날 그린 뉴딜 정책 기대감으로 뜬 바 있습니다. 이 회사는 목질, 상판재 그리고 강화마루 제조회사입니다. 오늘 기관 외국인 수급상황이 특징적이고요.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고요. 네, 설명 다 요거는 했고요. 상장 유통주식수는 육천백만 주고요. 시총은 천육백억 원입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상, 서, 성창기업지주인데요. 이 회사는 지금 차트상으로는 옆으로 예, 횡보하는 느낌이 들지요. 네. 그리고 오늘 이 종목은 네, 계속 예, 매물대에 아래 위로 펼쳐져 있는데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도요. 오늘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는데 왜 갔을까요? 어, 기관이 매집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 회사도, 이 회사도 오늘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지만은 특별한 재료가 예, 노출이 됐냐 안 됐냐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혹시 또 나중에 또 나왔을라. <laughs> 지금까지는 제가 받는 바로는 한솔홈테크나 성창기업지주는 재료가 노출이 없었는데요. 없었는데요. 그 이후로 나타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종목은 시월 십사일 날 조림사업 테마로 해서 그린 뉴딜 정책 사업 기대감으로 반영이 된 자 있습니다. 네. 후속타가 되지 않을까. 한솔홈테크는 성창기업지주하고 같이 움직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상장 유통주식수는 사천이백만 주고요. 시총은 천이백억 원입니다. 오늘 이 종목들을 올려드렸는데요. 아, 여러분, 재료매매의 중요성은 하락장이 아니고 상승장, 폭등장일 때에 효과가 잘 나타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손실 없도록 주가 관리를 잘 하시고요. 이익보다는 손실을 나지 않도록, 보지 않도록 노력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은 영상을 모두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